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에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고 그 사랑에 힘입어 오늘 새벽에도 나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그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보기 원합니다. 주님 채워주시는 그 크신 은혜가 우리 삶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주셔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3월 11일자 있는 월요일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책자 혹시 없으신 분들은 뒤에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편 107편 말씀과 출애굽기 15장의 말씀 그리고 히브리서 3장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107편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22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아멘. 네, 오늘 시편의 말씀과 출애굽기 말씀 그리고 히브리서 말씀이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저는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시편 107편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감사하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1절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결코 일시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베푸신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베푸시기를 시작할 때부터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공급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른 의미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가장 잘 아는 사실이지만 가장 잘 잊어버리는 그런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의 머리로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아는 것에 비해서 우리 삶에서 나타나는 그런 영향력은 매우 미비하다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아시고 이미 채워주셨을 뿐 아니라 이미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당연히 주어지고 있는 그 사실로 인하여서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선하신 인자하심이 한 번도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공급되고 있는 것이 오히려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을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너무 자연스럽게 우리 삶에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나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하여서 우리는 더 감사해야 되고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고 더 하나님을 찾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의 삶에 존재하고 있는 이런 일들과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 삶에 이어지고 있고 끊이지 않기에 오히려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심을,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제대로 보지 못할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예를 들자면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숨 쉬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여깁니다. 기분이 나쁘다고 하여서 숨을 쉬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숨을 쉬지 않으면 우리 육신이 죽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숨을 쉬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렇게 살아있게 하셔서 계속해서 숨 쉴 수 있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깁니다. 매일의 일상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넘쳐나는 그런 특별한 삶이 아닌 우리에게 당연히 주어진 그런 평범한 삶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를 잘하고 말씀에 순종을 잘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에게만 이렇게 숨을 잘 쉴 수 있게 그렇게 하신다면 과연 우리 중에 몇 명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시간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영원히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당연히 주어지고 있는, 우리에게 매일매일 공급되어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고백은 바로 감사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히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푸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셨기에 오늘 말씀에도 나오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광야 사막 가운데서도 헤매며 방황하던 자들에게 오히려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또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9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감에 있어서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하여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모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며 또 우리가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사모하는 자에게 만족을 주시고 또 갈급한 자에게, 주린 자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심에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바로 10절과 11절에 나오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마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묶여있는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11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였고 또 거역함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자신들의 자유가 제한받는 일이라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마음대로 행하였고 그들의 생각대로 행하였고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뜻대로 모든 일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모든 것이 자유롭고 모든 것이 잘 될 줄 알았지만 그 결과는 자신들의 만족과 좋은 것을 채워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흑암과 곤고함과 쇠사슬에 매이게 되는 바로 그런 모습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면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뜻하는 대로 그렇게 행한다면 더 이상 우리에게 만족함과 좋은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오히려 더 흑암과 곤고함으로 오히려 고난으로 찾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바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혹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이 있었습니까? 혹시 뭔가 만족함으로 뭔가 내게 좋은 것으로 채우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까? 또 마음의 갑갑함과 그런 고난들이 있습니까? 오늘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 그런 심령으로 하나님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고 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시편 말씀의 13절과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고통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우리를 얽어맨 줄을 끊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16절 말씀 보시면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놋과 쇠는 강성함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놋문과 쇠빗장은 바벨론 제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들의 포로로 그렇게 가게 되었지만 그래서 자신들 뜻대로 행하고 큰 고난에 들게 되었고 이 상황은 도저히 나아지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마저도 깨뜨리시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바로 꺾으실 것을 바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논문과 쇠 빗장처럼 오랜 시간 깨어지지 않고 꺾이지 않는 그런 일들과 문제들이 있습니까? 오늘 그렇다면 오늘 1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논문과 쇠빗장 같은 단단하고 오래된 힘든 문제들이 단번에 깨어지고 꺾여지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저는 특별히 오늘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1절에 3장 1절에 나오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3장 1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 말씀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사순절 기간에 있어서 우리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께 깊이 나아감으로써 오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예수님이 내 삶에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뜻대로 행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행하였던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온전히 우리의 자신을 주님께 내려놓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인정하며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그렇게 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이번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주의 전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의 전을 사모하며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 삶에 날마다 넘쳐남을 또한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너무나 당연하게 주어지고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날마다 놀랍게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은혜로 알지 못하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겨왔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나약함과 우리의 부족한 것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다시 주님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사순절 기간에 오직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또 생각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나약함을 다시 한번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의 삶이 승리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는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가진 기도의 제목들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상주시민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고 특별히 전도하며 또 많은 영혼들을 이곳에 초청하려 합니다. 하나님 준비하는 모든 가정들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준비된 영혼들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이곳 예배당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가득 차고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계획하신 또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그리고 3월 18일부터 20일까지 있는 부흥 사경 이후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선포되어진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 말씀으로 다시 변화되어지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환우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병실에서 가정에서 주의 도우심을 기다리며 날마다 기도하며 나가는 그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국내 선교지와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며 특별히 필리핀에 있는 이상주 선교사님의 귀한 사역 위에 주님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것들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하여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